수기요법의 실전 최고수를 만들어드리는 강규수 교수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서강대학교의 이제 바른체육운동 지도자 자격증 이 과정을 제가 개설하는데, 여러분들이 그 서강대학 총장 명의로 졸업장이 필요하시고, 또 실전 강의가 필요하시고, 또 대학에서 그런 과정을 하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시는 분은 저에게 전화로 신청하시면 됩니다. 네, 서강대학교 이제 학기가 끝나잖아요. 다음 학기 시작되잖아요. 자, 그러면 오늘은 강의 내용은 다리 길이가 짧아졌는데 이걸 어떻게 길게 교정하느냐, 이렇게 이제 질문이 들어왔어요. 좋은 질문이야. <laughs> 다리 길이가 차이가 나면 어떻게 되는데, 척추가 틀어지게 되고, 척추가 틀어지면은 어떻게 되는데, 신경이 눌리게 되고, 신경이 무슨 신경인데 척수신경이 31쌍의 신경이 눌리게 되고, 31쌍의 신경이 눌리게 되면은 인체의 모든 장기에 병이 온다. 그래서 다리 길이를 바로 잡아야 된다, 이런 말을 하는 거지. 다리 길이가 차이가 나면은 몸을 이렇게 틀게 되고, 그러면 어때요? 허리가 이렇게 굽어지고, 그 다음에 인체의 눈은 지면하고 평행되게 보게 돼 있으니까 이렇게 틀어요. 그럼 척추가 이렇게 아름답게 휘어지잖아요. 이렇게. 그러면은 spinal nerve root, 이 신경근들이 눌리죠. 이 신경근들이 눌리면 어떻다? 각 장기에 연결되어 있는 내부 장기에 병이 오는 거예요. 그럼 어떤 병이 있는데 간단하게 설명해달라. 그럼 조금 이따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그러면은 척추가, 자, 가까이 와 찍어보세요. 척추가 subluxation, 변이가 이렇게 왔어. 척추가 이렇게 변이가 오면은 어때요? 이걸 똑바로 이렇게 바로 잡아야 되잖아요, 이렇게. 그럼 이렇게 변이가 온 거를 우리가 adjustment 교정할 때 여기 이제 교정을 이걸 눌러가 교정하는 걸 배우게 되거든요. 그럼 이렇게 틀어졌어. 그럼 이걸 누르는 기계가 있으면 좋겠네. 이거 간단한 게 있잖아요. 예? 강 교수가 이런 것도 이제 연구에 개발하잖아요. 이거 간단한 걸 대고 여기 딱 대고 어떻다? 여기 틀어진 뼈에 행동을 대고 여기서 이렇게 딱 교정을 딱 이렇게 하면 봐요. 이거 똑바로 맞춰지잖아. 그러니까 subluxation, 변이가 온 뼈, 여기에 신경이 눌리면 간장 기능이 떨어지는데 피로가 자주 오는데 어떻다? 신경이 눌려. 그럼 뼈를 교정하고 싶어. 그럼 난 여기서 요렇게 요렇게 교정을 하면은 똑바로 잡히는 거예요. 이렇게. 그럼 신경 흐름이 좋아지죠. 이런 기계도 세계 최초로 내가 지금 개발해가 여러분들이 공급하려고 하고 있는 거야. 그 외에도 많아요. 한 방에 디스크 교정하는 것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신경 레벨이 어떤 장기와 연결되어 있는지 봐야 된다는 거지. 원래 두뇌 중추신경이 12쌍의 두뇌 신경이 있어요. 척추의 spinal cord를 타고 내려오는 척추신경은 31쌍이 있어요. 그게 모든 장기와 연결이 다 돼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다리 길이가 같아야 장골능의 높이가 같고, 장골능의 높이가 같아야 어깨의 높이가 같고, 어깨의 높이가 같아야 얼굴이 균형이 잡혀. 그래야 완전한 건강체가 되는 것이야, 기본적으로. 그렇게 척추를 바로 잡아놓고 체형을 바로 잡아놓고 뭐 얼굴 관리를 하든지 얼굴 축소를 하든지 경락을 하든지 뭐 스포츠 마사지를 해야지. 척추가 이렇게 틀어져 가지고, 예? 장골이 빼뚜름하고 허리가 틀어진 상태에서 무슨 경락을 하고 무슨 얼굴 축소를 하냐. 다리 길이가 차이가 나서 척추가 틀어지면 이 악관절도 틀어져요. 아구도 안 맞다고 쉽게 말해서. 알아? 그런 기본 논리를 알아야지. 무슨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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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시원해집니다. 요렇게 좀 시원해집니다. 그거는 둘째고, 근본적으로 베이스 역할, 기본 바탕 역할은 척추의 정렬이 똑바로 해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러면은 다리 길이 차이 날 때 어떻게 교정하는데 그걸 좀 이따 배우고, 구체적으로 이 신경이 눌릴 때 어떤 병들이 오느냐 간단하게 설명하고 제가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가까이서 보면은 이러합니다. 자, 가까이 보세요. 딱 보면 있죠. 뭐다? 척추와 병리. 척추에 문제가 생기면은 제1경추 cervical 1번 C1번 신경쇠약 히스테리, C2번 제2경추 cervical 2번 두통 사경 요독증, 경추 3번 난청코병, 경추 4번 3차 신경 약시, 경추 5번 기관지 천식 후두질환, 경추 6번 갑상선종 천식, 경추 7번 동맥경화 위통. 자, 경추에는 추골동맥이라는 중요한 게 있고, 경추에는 어떻다? 경동맥이 올라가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경추의 혈액순환이 잘 안 돼도 뇌졸중이 올 수도 있습니다. 자, 그건 다음에 다시 배우고요. 흉추 1번, thoracic 1번, dorsal 1번, T1 이렇게 이야기하죠. 두부질환, 혈압항진증. 흉추 2번, 일반 심장병 동맥경화. 흉추 3번, 폐결핵 폐렴. 흉추 4번, 간장질환 위산과다. 흉추 5번, 일반 위병 설사. 흉추 6번, 위질환 혈전. 흉추 7번, 위질환 위궤양. 흉추 8번, 일반 간장병 당뇨병. 흉추 9번, 소아마비 하지마비. 흉추 10번, 일반 신장병 루마티스. 흉추 11번, thoracic 11번, 신장 판막 협착증 당뇨병. 흉추 12번, 열성병 냉대하.
자, lumbar 요추 L1 일반 위장병 변비, L2 요추 2번 피부염 빈혈, L3 요추 3번 난소질환 월경 폐지 자궁병, L4 요추 4번 변비요통, L5 요추 5번 치질 류마티스, 악식스 미골 꼬리뼈 방광 직장 불임의 원인이 될 수 있다라는 것까지 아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교정을 하는데 교정을 어떻게 하느냐? 자, 직접 제가 여러분들에게 시범을 보이면서 깔끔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델 앞으로 보가 있는 곳. 자, 우리가 자, 가까이서 보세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 장골 ilium, 장골이 있고 이 ilium이 anterior superior, anterior 뭐뭐 앞으로, superior 뭐뭐 위로. 그러면 AS 이니셜 따가지고 AS가 되면 다리 길이가 길어져요. 그러면 posterior 뭐뭐 뒤에, inferior 아래, 뭐뭐 뒤로 아래로 내려가면 다리 길이가 짧아집니다, 여러분. 여기 장골역에 여기 대퇴골두가 있잖아요. 노랗게 안장관절로 들어가 있어요. 이게. 요점 정리하면은 ilium 장골은 AS 되었다. Anterior superior AS 된 것을 posterior inferior PI 후하방시키면 된다. 그러면 다리 길이가 긴 다리가 짧아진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장골을 전상방시키면 다리가 길어지고 장골 후하방시키면 다리가 짧아진다. 그렇게 외우시면 되고, 전문 용어는 posterior 전상방 AS 되었다. 전상방 되었다. 다리가 길어지고 posterior inferior PI 됐다. PI 되면 다리 길이가 짧아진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다리 길이가 짧아진 것을 길게 하는 걸 지금 배우니까 짧아진 걸 길게 하려면 어떻다? 후하방된 것을 전상방 시키면 돼. 그럼 전상방 시키려면 어디에 contact을 하느냐? 상후장골곡에 Kaiser form을 contact을 해서 여기서 어떻다? 이 상후장골을 위로 밀면 되지. 밀면 이렇게 밀면 이게 교정이 되지. 그것을 실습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우리가 ilium 장골은 크고 장대하며 선골과 장골과 치골을 합쳐서 우리가 관골이라고 그러고, 다시 장골과 장골과 좌골과 치골을 합쳐서 우리가 관골이라고 하고, 관골에 선골과 미골을 합치면 이 전체를 골반이라 그래요. 자, 그걸 아울러 알아두시고, 자, 그러면 다리 짧은 쪽을 길게 하려면은 상후장골극을 밀면 된다. 그럼 짧은 쪽을 딱 재보는 거예요. 자, 다리 길이가 이쪽이 조금 짧다. 그러면 어때요? 반대쪽에 옵니다. 카이저폼 주상골을 상후장골극에 컨택을 해요. 상후장골 컨택을 해요. 직접손, 간접손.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이렇게. 그럼 후하방된 장골이 전상방 될 거 아닙니까? 그러면 짧았던 다리가 길어진다 이 말이죠. 또 그 다음에 어떤 방법이 있느냐? 여기서 이렇게 상호장골을 미는 방법도 있어요. 이렇게. 아시겠죠? 자, 그래서 adjustment, 교정하는 방법은 이거 외에도 다양하게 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다리 길이를 바로잡는 방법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가 않다. 기본 베이스가 반듯해야 척추의 정렬이 바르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옛날 어른들이 척추의 정렬이 발라야 된다. 척추는 인체의 대들보다 이런 말씀도 하신 거예요. 옛날 어르신 말씀들이 틀린 게 하나 없어요. 오랜 세월 지나고 보면 그래요. 아시겠습니까? 자, 그래서 항상 기본 베이스를 중요하게 여기고 그 다음에 주변의 근육들 피부 관리를 하시길 바랍니다. 그게 가장 수준 높은 관리가 된다. 가장 효과가 좋은 관리가 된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누르신다면 여러분들은 수기요법의 대가가 될 수 있습니다. 수기요법의 달인을 만들어드리는 강규수 교수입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